부동산 읽고 분석해주는 여자 방미입니다. 새로운 섹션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쏙쏙 나가고 있는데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조금 여러 면으로 지금 유튜브 회사를 이끌고 있는 모든 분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 하시고 계시고요. 저 또한 경제적인 것보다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하려고 이게 일이고 하루 중에 6, 7시간을 기사를 보고 또 뉴스를 비롯해 신문을 보고 또 그 외에 또 회사에 오면 또 저희 직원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녹음을 하고 녹화를 하고 그 다음에 편집을 하고 이제 이렇게 하루 종일 걸리는 일인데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를 올리면 바로 노란 딱지가 붙습니다. 내용도 제주도 내용인데도 그냥 무턱대고 그냥 올리기만 하면 노란 딱지가 붙어서 굉장히 이게 무슨 일인가 했는데 연속해서 부동산 읽어주는 분석해주는 여자, 읽고 분석해주는 여자 이 섹션을 만든 이 섹션 파트에도 노란 딱지가 올리면 바로 붙는 그런 일들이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공산국가도 아니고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이런 일이 발생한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가고요. 미국 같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난리가 났을 겁니다. 미국 유튜브 가끔 보시겠지만 별일이 다 있습니다. 욕은 말할 것도 없고요. 정말 이 정치 쪽이나 경제 쪽은 냉정하게 평가하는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다 좀 심하다. 저는 이게 심한 것도 아니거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노란 딱지다. 이러면 무슨 얘기를 해야 할지 굉장히 겁이 나고 그렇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거에 굴하지 않고 제 나름대로 그냥 제가 생각하는 그대로 또 한때는 유명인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해주고 왜 그런 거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겠다 이런 말씀도 하지만은 저는 제가 제 일이고 이것이 제 사명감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이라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시고 지금 유튜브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유튜브 회사를 비롯해서 저 또한 굉장히 어떤 힘을 잃게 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고드려야 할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부동산 값이 폭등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부동산이 가장 올랐을 때가 노무현 정권 때 5년 동안에 평당 2,300만 원 이상이 올랐었고요. 이명박 정권 때 가장 안정된 부동산 대책을 비롯해 부동산이 안 오른 것으로 이렇게 통계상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권 때 약 900만 원 정도가 오른 것으로 나오고, 현재 문재인 정권에서 2년 반이 넘었죠. 2년 반이 넘은 현 상태는 무려 2,300만 원 이상이 오른 것으로 이렇게 통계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도 2년 정도 좀 더 남았는데 이게 그렇다면 앞으로 부동산이 얼마까지 오를 것이고 어디까지 갈 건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걱정스러워하기도 하고, 서민들은 점점 더 집을 갖기가 어려워짐으로 속으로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쌓이고 있지 않은가, 화가 쌓이고 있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 제가 그 이사야사라는 TV조선 프로를 통해서 부산을 내려갔었죠. 근데 뭐 신문사에서 저에게 카톡이 왔습니다. 방미 씨가 왔다 간 후에 해운대와 이제 광안리의 재개발, 재건축되는 아파트를 제가 보고 왔는데, 저는 그냥 보고 왔을 뿐인데 갑자기 제가 거기다 집을 샀다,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고요. 그래서 그쪽이 부동산이 오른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하네요. 이게 누가 이렇게 바람을 잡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가서 부산 해운대의 넓은 바다와 또 광안리에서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촬영을 했을 뿐이지 그곳에 제가 집을 산 적이 없습니다. 네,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집을 산 적이 없습니다. 다만 해운대는 안정된 집값을 가지고 있는 곳으로 살기가 참 좋다. 또 광안리 쪽은 재건축이 이제 앞으로 들어가게 되면 조금은 오를 것이다. 조금이 아니고 뭐 재건축해서 집이 완성이 되면 원래 세계 어디를 가도 새 집에서 2, 3년이 지나면 집값이 조금 뜁니다. 예. 그런데 우리나라가 좀 재건축한 아파트나 집들이 많이 뛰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죠. 예, 새 집이 2, 3년 안정되게 되면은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집값은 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런 말씀을 드렸었고요. 프로그램에서. 나머지는 제가 집을 샀다, 뭐 그곳을 사라고 했다, 저는 절대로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잘 이해를 하시고 방미가 거기다 집을 샀다, 아니면 이곳을 사라 그랬다 라는 말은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이 프로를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듯 지금 굉장히 부동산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올 여름부터 부동산이 굉장히 바람이 많이 잡히고 있지 큰 폭으로 오르는 거는 좀 위험하다. 물론 안쪽, 예, 안쪽이니까 수도권 안쪽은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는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한정된 땅에 가지고 보유하고 있는 집들이 이렇게 정해져 있고, 또 이곳이 이제 많이 흔들려서 집이 사고 팔고 해서 이게 흔들리기 시작하면 부동산 값이 폭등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잡기 위해서 뭐 요번에 분양가 상한제니 뭐 여러 가지 정책을 쏟아붓고 있지 않습니까? 16번에 걸쳐서 지금 정책을 쏟아붓고 있는데 내실은 정확하게 말씀드려서 효과를 못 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도권에는 이제 땅도 많지가 않고, 예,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 테두리 안에서 들어오고 바깥쪽에서 경기도라든가 뭐 그 외에 또 여러 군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이 수도권으로 들어오고 싶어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생각보다 기대치가 떨어지기는 어렵다라는 평가를 전문가들도 하고 있고, 저 또한 제가 미국에서도 보면은 소위 말하는 스페셜 같은 그 동네들이 있어요. 예, 그 동네는 이제 뭐 절대로 희귀성, 예, 희귀성이 주위를 보거나 아니면 동네를 봐도 이거는 참 특이하다. 예, 여기는 이렇게 더 이상 더 들어가고 싶어도 여기는 참 들어가기가 어려운 곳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갖는 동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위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게 많지 않다는 게 집이 땅이 적다 보니까 집은 적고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은 많고 수요와 공급이 레벨이 안 맞는 것이죠. 그럴 경우는 어떻게 되죠? 희귀성이다 보니까 집값이 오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지금 여러 군데 수도권에 나오고 있어서 그 곳들이 집값들이 지금 폭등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매스컴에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생각했을 때 많은 분들이 이거 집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굉장히 많은 궁금증을 갖고 저에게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해서 세계적인 경제 추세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지금은 살 때가 아닌 것 같다. 다만 수도권 안쪽은 지금이라도 여유가 있다면 한 번 정도는 기대를 해볼 만하다. 그런데 어떻게 됐죠? 그 기대치가 내려갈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분양가 상한제로는 서초, 그죠? 그리고 강남 일대에 뭐 특히나 서초의 반포라든가 뭐 대치동, 뭐 여기 압구정동 몇 군데 있지 않습니까? 용산 뻔하잖아요. 예. 이런 곳들은 아까 말씀드린 희귀성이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땅은 적은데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려고 하기 때문에 그곳에 집을 살려고 그러는 대기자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한 달 만에 몇 억이 올랐다. 저는 뭐 그렇게는 보지 않고요. 처음에 반포에 들어와서 집들이 많이 있었을 때, 네, 서초동에 반포에 뭐 새 집들이 막 몇십 층으로, 그죠? 예, 올라갔기 때문에 당시에는 집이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또 잔금을 못 치러서 나올 때, 그럴 때 산 분들은 돈을 많이 벌었죠. 분양가 값으로 샀다고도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21억이다 그러면 21억, 등취득세값 21억 8천 이렇게 주고 뭐 샀는데 현재는 한 40억 나간다. 그게 집값이 팡 뛰었다. 그거는 어떻게 내다봐야 되는지, 예, 그건 이미 그곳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강남은 그런 식으로 부동산이 굉장히 많이 뛰었어요. 예, 그래서 굉장히 잡기가 어렵습니다. 강남이. 그래서 이 투기라는 게 그 불로소득이라는 게 뭐 별 일도 없이, 그죠? 예, 그냥 부동산을 하나 잘 삼으로써 거기서 이렇게 꽁충 뛰어서 돈을 많이 챙기는, 물론 세금도 많지만 세금을 떼고도 10억, 20억씩 번다는 게 그건 뭐 다 불로소득이죠. 예, 그래서 그 투기성이 있는 자금을 확보한 사람들, 지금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돈이 있는 사람들은 어디다 투자를 해야 할지 몰라요. 뭐 사모펀드니 뭐 주식이니 할 거 없이 막 폭락하고 장들이 막 어수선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나라 자체가 전체적으로 혼란스럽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도 부동산이 최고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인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보면 투기성이 내포된 불로소득을 창출하는 사람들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정보와 그리고 자금, 현금을 가지고 팍 들어가서 굉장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분양한 집들 같은 경우 싹쓸이를 해서, 그죠? 몇 사람만 있어도 충분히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을. 그래서 저절로 올라가고 이제 물건이 안 나오면 이제 나중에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 희귀성이 있는 그 집들은 40억으로 올라 있고, 이렇게 되면서 열심히 이렇게 건강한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고 이제 이렇게 투기성 불로소득을 목적으로 하는 투기 자금들이 지금 쏙쏙 내포돼서 강남 일대, 용산 뭐 할 거 없이 굉장히 이제는 뭐 마포, 영등포 하다못해 뭐 이게 집들을 그냥 뭐 가지고 통장에 서민들도 그렇고 중산층도 그렇고 통장에 조금 모은 사람들은 불안한 거예요. 집 하나 사면은 껑충 이렇게 뛰는데 어저께 10억이었는데 12억이 됐다고? 2억을 벌었네? 근데 그게 또 나중에는 팔려고 할 적에 다시 10억으로 또 내려갈 수도 있어요. 굉장히 불안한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공부를 좀 많이 하고 계시는 것이 더 낫겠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수도권 지역으로는 집값들이 많이 오를 수 있다라는 평가를 저도 조금씩 내놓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좀 투기 세력을 불안하니까 투기 세력을 잡기 위해서 우리 또 김현미 장관이 뭐 분양가 상한제니 뭐 여러 군데 심하게 얘기를 하면서, 근데 뭐 그게 제대로 이루어질까, 저는 뭐 굉장히 허상의 꿈이지 않을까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안쪽과 바깥쪽의 차이가 현격히 더 많이 드러날 것 같고요. 돈을 좀 모은 사람들도 이제 좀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 돌고 있는 것 같아서 이 수도권 안쪽에는 집값들이 좀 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지금 그저께 봤는데 좀 많이 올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투자를 안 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합니다. 왜냐하면은 투자를 하셔서 예를 들어서 뭐 한 4, 5억을 벌었다 하더라도 양도세 뭐 반 정도 내고 그리고 뭐 2, 3억 정도 벌 수 있는 기회가 쉽지 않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저는 또 그런 쪽보다는 좀 안정적인, 왜냐하면 세계 경제의 추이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는 것이 낫지 않을까. 이게 또 투기성, 아까 말씀드린 대로 투기 세력들, 현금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디다 투자할지 몰라가지고 계속해서 막 그냥 뭐 정보를 받고 하다못해 제가 돌아다녀 보니까 이 지방의 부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방의 부자들도 현금을 들고 올라와서 그냥 현금으로 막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그 정부에서 잡는 투기 지정한 데들은 그 집을 사고 싶어도 대출도 안 나오고요. 굉장히 조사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읽어드린 김현미 장관이 이제 자금은 어디서 구해서 집을 샀는지 자금 출처까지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겁을 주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 자체가 굉장히 잘못 걸리면 세금도 많이 내야 되고 또 여러분들이 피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갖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의 판단에 달려 있지만은 이제 12월이 이제 닥칩니다. 세계 경제는 어떻게 돌아가고 있냐면요. 영국, 홍콩은 엄청 부동산이 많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갔다 왔던 미국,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호주를 다녀오려고 합니다. 호주는 달러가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부동산도 폭락은 아니고 지금 내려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시장은 어떤지, 뭐 집을 사러 가는 건 아니고요. 시장이 어떤지 좀 보기 위해서 제가 한 2주 정도 스케줄을 내려고 지금 스케줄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듯이 모든 전 세계의 부동산들은 내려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거꾸로 오르고 있다. 이게 뭔가 잘못된 부동산 정책과 부동산 시장 투기 세력들이 투기판을 벌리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이 좀 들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부동산 폭등, 그것이 정말 사실일까? 1년 후는 이것이 오른 것이 제대로 올라간 건지 아니면 투기 세력에 의해서 잘못된 건지 이 판단을 여러분들은 이제 하시면서 좀 많이 생각을 하셔야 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부동산 폭등 사실일까 아닐까? 세계 경제는 부동산이 내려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